우리들이 많이 들어봤던 하나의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어느 한 가정에 어머니하고 아들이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하고 아들이 살다 보니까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못해서 항상 어머니가 시장에 가서 물건을 사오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생선을 이렇게 사오게 됩니다. 생선을 딱 한 마리를 사와가지고 맛있게 요리를 해서 어머니께서 사랑하는 아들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이 몸통 부분을 딱 해서 아들에게 딱 주고 어머니는 생선의 머리만 이렇게 딱 먹게 됩니다. 다음 날이 됐는데도 또 아들이 보니까 생선의 가장 중요한 맛있는 살이 많은 몸통 부분을 자기에게 주고 어머니는 생선의 머리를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어머니에게 물어봅니다. 왜 엄마는 왜 생선 머리만 먹어요? 그랬더니 아, 생선은 머리가 맛있고 영양가가 있어서 머리만 먹는단다 하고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들이 아, 생선은 머리가 좋고 머리가 영양가가 있는가 보다 이렇게 하면서 생선을 먹고 생활을 했습니다. 어느 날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아들이 장성을 해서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해서 이제 그 집에 딱 와서 왔는데 그 며느리가 늘 친정에서 하는 것처럼 가장 중요하고 맛있는 몸통을 딱 접시에 담아서 어머니한테 딱 드리려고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갑자기 아들이 그 며느리의 손을 탁 치는 거예요. 치면서 생선에 있는 그 몸통을 갖다가 자기 아내에게 딱 주고 머리를 갖다가 어머니에게 딱 전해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얘기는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이렇게 아들은 어머니의 마음을 잘 알지 못했던 부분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경건 생활 하면서도 하나님의 마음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행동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미리 지레 짐작하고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겠지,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겠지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행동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 생활을 하는 것 중에 우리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할 수 있을까를 오늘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건 생활에는 보통 우리가 금식과 기도를 두 가지를 얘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본문에는 금식에 대한 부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 그 당시의 시대적인 부분은 예루살렘에 있던 지도자들이 많이 무기력했습니다. 또 사회나 경제적으로는 힘 있는 자가 힘없는 자들을 압박하고 착취하고 폭력을 행했던 그런 사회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심판을 말씀을 하신 후에 회복의 말씀을 하시는 그 부분에 있는 한 말씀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오십팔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어려운 시대 상황, 경제적 상황을 이겨내고자 이들이 행했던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금식입니다. 이들은 금식을 시작하면서 이 어려운 것을 극복하고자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이 즐겨 먹고 먹던 음식을 끊고 또 자신의 육체를 괴롭게 하였습니다. 또 금식 중에 머리를 갈대같이 풀어놓고 힘없이 고개를 숙이고 또 입기 불편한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깔고 그 위에서 누워서 금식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너무나 정말로 대단하고 열정적인 금식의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이 이렇게 외형적인 모습을 하면서 하나님께 또 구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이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들이 날마다 나를 찾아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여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백성들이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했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은 날마다 하나님을 찾아와서 하나님의 길을 묻기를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뜻이, 뜻이 무엇입니까? 이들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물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 속에서 의로운 판단을 내릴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 어떻게 하면 우리의 생활 속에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규례를 행하면서 살 수 있을까요? 그것을 말씀해 주시면 우리가 지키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백성들은 열심히 금식을 행하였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재를 깔고 굵은 베옷을 입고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자 했던 이들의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근데 금식을 하는 시간도 늘어나고 횟수도 계속해서 늘어났습니다. 근데 금식을 하는데 분명한 무슨 반응이 있어야 되는데 아무 반응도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금식을 하면 무슨 계시를 해주든지 아니면 무슨 징조를 보여줘서 우리가 금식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아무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금식을 하고 있는 이들이 하나님께 하는 대화가 있습니다. 요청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이 삼 절에서 주목할 단어는 뭐냐면 어찌하여라는 단어입니다. 어찌하여. 어찌하여는 이 원망의 소리입니다. 이 원망의 소리가 두 번이 나옵니다. 이것을 이렇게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우리가 이렇게 금식을 하는데 왜 하나님은 우리를 주목하지, 주목하지 않고 있습니까? 어찌하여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 왜 하나님은 모른 채 하고 있습니까? 하면서 하나님께 원망하는 소리를 내뱉고 있습니다. 불만과 항의가 담긴 표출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이렇게 멋지게 힘들게 금식을 하는데 왜 아무 반응이 없으시냐는 것에 대한 불평을 이들은 늘어놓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원망을 들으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 절의 앞부분에 있는 말씀인데요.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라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겠느냐? 기뻐하는 금식이 아니다라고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시는 금식이, 금식이 무엇일까? 첫 번째는 삼 절 말씀의 앞부분에 뒷부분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그 기뻐하시는 금식은 금식을 하면서 오락을 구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고 계십니다. 이들이 금식을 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였다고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금식은 자신을 절제하고 마음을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괴롭게 해야 할 그 마음 대신 마음에 오락을 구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락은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을 대표적으로 하는 말입니다. 그 오락을 구했다는 것은 마음을 괴롭게 하는 금식이 아니라 마음을 즐겁게 하는 것에 관심이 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이들이 오락을 구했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의 반응에 대해서 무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닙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들의 하신 것에 대해서 말씀이 없으셨냐면 그들이 현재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그냥 오락을 구해서 하나님께서 싫어하는 것이 아니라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했기 때문에서 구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싫어하고 계신, 싫어하신 모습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오락은 자신의 쾌락을 위한 이기적인 욕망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관심에 귀를 기울이면서 그 말씀에 집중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편하고 내가 즐거워하고 내가 관심 있는 곳에 그곳에 눈을 돌리고 그곳에 관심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상은 사람들 앞에서 죄를 죄에 안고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을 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상은 자신이 원하는 즐거움을 찾았고 자신이 원하는 쾌락을 찾았다는 것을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습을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금식하는 중에 오락을 구하지 아니하고 자신을 절제하며 하나님의 뜻과 관심에 집중하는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고 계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금식을 하면서 이웃들과 불화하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고 계십니다. 사 절 말씀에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금식을 하면서 이웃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기뻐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들은 금식을 하면서 이웃들과 다툼, 말싸움을 하였습니다. 단순한 말싸움이 말싸움에 감정이 섞이다 보니까 큰 논쟁으로 벌어지고 심지어는 법정 소송까지, 소송까지 이르는 그런 큰 발단이 되게 되었습니다. 또 말싸움과 논쟁을 하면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이 악한 주먹을 사용하기도 하였습니다. 악한 주먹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믿고 약한 사람들, 힘없는 사람들을 때리는 하나의 폭력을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들이 이렇게 금식을 하면서 논쟁하고 악한 주먹을 사용하였을까요? 그것은 자신의 재산을 늘리기 위한 것입니다. 이사야 앞부분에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기 위해서 이들은 논쟁하고 다투고 악한 주먹을 사용하였습니다. 자신이 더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해서 이웃들과 다투고 폭력을 행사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악한 주먹으로 약한 자들을 쳐서 이웃에게 있는 물건들을 강제로 빼앗는 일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약자들은 말싸움과 다툼에서 이길 힘도 없습니다. 또 약한 주먹을 방어할 능력도 없기 때문에 논쟁과 악한 주먹에서 그냥 힘없이 패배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결국 힘 있는 이들은 자신의 재산을 늘리는 방법으로 약자들을 괴롭히고 약자들이 가지고 있던 것을 강탈해 갔습니다. 이들이 이렇게 외형적으로 금식을 하면서 이러한 삶을 살았다고 하면 하나님께서 과연 기뻐하실까? 그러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금식 중에 이런 논쟁을 하고 다투고 악한 주먹을 사용하는 것을 싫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금식하는 중에 이웃들과 화평하게 지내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깐 그림 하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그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네, 마늘이죠. 마늘 사이에 뭐가 끼어 있죠? 뭐 귤이 하나 끼어 있죠. 예, 이게 다른 것이 하나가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서로 약간 다르지만 친하게 지내고 화목하게 지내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다른 것이 우리 주변에 다른 것, 나와 좀 힘이 약하고 나와 무슨 차이가 있는 것에 대해서 차별하고 불평을 불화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미워하지 않고 싫어하지 않고 함께 사이좋게 지내는 것을 하나님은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러한 모습들이 금식하는 중에 나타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금식하면서 이웃을 생각하며 나누는 것을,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계십니다. 칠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현재 이들의 모습은 양식이 없고 헐벗고 빈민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이웃들이 이렇게 힘든 것은 농사를 지을 땅이 없어서 양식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또 세금과 높은 이자와 고리대금 때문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겉옷까지도 뺏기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전쟁과 많은 시간이 흐름으로써 자신의 집이 부서지고 있는 그러한 시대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또 어려운 양식도 없고 헐벗은 것도 없고 집도 없기 때문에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신의 생명까지도 위협을 당하는 그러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칠 절은 이러한 배경을 담고 있습니다. 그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정말로 안타까운 심정이 듭니다. 많은 사람들이 심정으로 아, 정말로 안타깝다 하고 끝나는 경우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많은 이렇게 안타까워하는 심정으로는 그들의 삶을 채울 수가 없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진 생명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나누고 입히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허기진 배를 채우기 위해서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나누어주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 있어야 됩니다. 영국 격언, 격언집에 보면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쁨은 나누면 배가 되고 슬픔은 반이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슬픔을 나누면 반이, 반으로 줄어든다는 것입니다. 슬픔의 자리가 반절로 줄어들면 그 줄어든 자리에는 기쁨으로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채워진 그 기쁨은 남아있는 슬픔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원, 원동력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나누는 그것이 그 사람의 어려움을 줄여, 줄여주고 고통을 감해주며 빈자리를 채워주게 됩니다.
혹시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양식이나 우리의 필요한 것을 나누다가 혹시 빈털터리가 되면 어쩌나 하는 두려움이 생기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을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우리는 신뢰해야 됩니다. 나누는 자의 창고는 결코 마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나누는 자의 손길을 통해서 더 큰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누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한 걸음 한 걸음 세워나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금식을 하는 중에 이웃을 생각하며 나누는 것을 통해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또 사도행전 이십 장 삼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주님은 나누는 것으로 복된 삶이 될 수 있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주 작은 촛불 하나로도 방 하나를, 방 하나를 빛으로 가득 메울 수 있듯이 우리의 작은 나눔으로도 가능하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뻐하시는 금식은 금식하는 중에 이웃들을 돌봐, 돌아보고 이웃들을 생각하며 이웃들과 함께 삶을 나누는 것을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잠깐 그림 하나만 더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과일인지 다 아시죠? 예, 수박입니다. 어, 근데 수박의 모습이 웃고 있습니다. 그렇죠? 웃음을 주기 위해서 어떤 일을 했냐면 수박이 자신의 중요한 부분을 떼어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여주는 겁니다. 이렇게 어, 나, 남들과 남들을 생각하고 남들에게 도움을 주고 남들에게 웃음을 주기 위해서는 내가 가만히 앉아 있어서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장 아끼고 있는 것들을 남에게 보여주고 남에게 나눌 때 이웃들을 생각할 수 있고 이웃들과 사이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금식을 하는 중에 오락을 구하지 않고 이웃들과 불화하지 않고 나누는 그러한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기뻐하시는 금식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처음 앞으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처음에 그들이 어찌하여라는 단어를 사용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을 제대로 알지 못하여서 하나님께 원망을 하였습니다. 오락을 구하고 논쟁을 하면서 때로는 나누지 않으면서 이기적인 마음으로 금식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하면서도 금식만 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는 금식을 하면서 그것을 빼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금식을 하, 하면서 이웃을 괴롭히고 나의 욕구를 찾고 나를 절제하지 못한다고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금식을 하면서 나의 삶도 똑같이 금식하는 그런 모습이 드러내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금식을 하면서 그 금식 안에서 삶으로 드러나는 것들이 포함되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경건 생활을 하는 중에 또 하나 금식 말고 하나 또 기도가 있습니다. 이 기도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기도가 있고 받지 않는 기도가 있는데, 이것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바리새인과 세리가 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바리새인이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됩니다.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이렇게 바리새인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은 뭐냐면, 나는 저렇게 하는 사람들과 다르게 나는 깨끗합니다. 나는 저들과 다르게 나는 깨끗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랑을 하는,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잘 보면 이 바리새인의 기도의 초점은 하나님께 있지 않고 자신에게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자신에게 있다는 것은 뭐냐면 자신의 의를 드러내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나타내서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이렇게 의롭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도 하나님, 제가 다른 사람보다 이렇게 의롭습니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있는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기도는 하나님께서 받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또 받지 아니하는 기도는 기도를 하면서 정욕을 위해서 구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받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의 쾌락적 욕심을 위해서 만족시키기 위해서 자신을 구하고, 또 다른 형제들보다 다른 이웃들보다 더 많이 가져서 자랑하고 싶고 더, 더 많이 가져서 자신을 드러내고 싶은 그런 기도의 제목들은 하나님께서 욕심으로 구하는 것이라고, 욕정으로 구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기도에 대해서 응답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결국 자기 뜻대로 구하고 판단하는 기도는 열매가 없는 빈 껍데기일 뿐이고 빈 경건생활일 뿐입니다. 기도의 열매가 있는 세리의 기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말씀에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으니. 세리의 기도는 자신의 죄인임을 인정하는 기도입니다. 죄인임을 인정하는 기도는 자신을 낮추는 기도입니다. 자신을 낮춘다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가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겸손함으로 나아가는 태도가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고 베드로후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겸손하게 자신에게 나아오는 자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들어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금식과 기도 속에서 경건한 모습을 가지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그것이 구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우리 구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하나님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만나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를 때 우리의 소리를, 소리를 들어주시면 우리의 문제가 분명히 해결됩니다. 만나 주시겠다는 것은 멀리 계신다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옆에 가까이 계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들으시면 문제가 해결되고 만나 주시는 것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큰 영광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은혜가 이렇게 크고 놀랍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사순절 순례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우리는 능력을 구하라, 이름을 구하라는 주제를 가지고 사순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실천사항으로는 기도와 금식이 있습니다. 기도는 교회에 있든지 직장에 있든지 어느 곳에 있든지 기도의 자리를 찾고 또 기도의 줄이 끊어지지 아니하도록 항상 붙잡고 하는 그러한 실천의 모습을 또 가져야 됩니다. 기도의 줄을 붙잡고 기도하면 할수록 우리가 주제에 있는 것처럼 능력을 구하고 능력을 맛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 중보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경험하는 많은 주의의 역사를 맛볼 수도 있습니다. 금식은 자기를 절제하면서 이웃사랑 헌금으로 우리는 드리고 있습니다. 금식하면서 이웃을 생각하며 돌아보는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까지 내 자신과 가족만을 돌아봤다면 이번 사순절에는 이웃들에게까지 관심을 갖기를 바랍니다. 이번 사순절에는 여기에 집중하면서 우리가 경건 생활을 계속 이어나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맞추는 경건 생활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눈을 돌리는 경건 생활입니다. 방향이 같고 눈이 마주칠 때 우리는 세 가지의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겸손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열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또 중보기도와 이웃사랑을 통해서 우리 공동체와 이웃에게 유익을 주어 행복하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또 자, 자기 자신에게는 경건 생활을 잘하여서 믿음이 굳건해지고 하나님과 더욱 친밀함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세 가지 열매를 위해서 오늘도 힘차게 경건 생활을 하는 동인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